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우리에게 새 하루를 허락해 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내 마음속에 찾아오셔서 늘 사랑으로 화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며 감사함으로 살아낼 수 있는 오늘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임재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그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며 살아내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하오나 주님, 우리는 주님의 뜻을 벗어나 말씀 따라 살지 못했음을 다시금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그 가르침대로 살아내지 못했고 내 육신과 내 생각과 내 뜻대로 내 정욕에 이끌러 살아왔던 지난날의 모습을 이 시간 돌아보며 회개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무릎 꿇고 회개하는 심령 가운데 회복해 되는 역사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다시금 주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용서와 긍휼의 손길을 덧입혀 주시고 주님께로 회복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나아가오니 오늘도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넘어질지라도 주님 손 붙잡고 일어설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모든 신앙이 주님께로 회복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가 올려드려지기를 간절히 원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모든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살아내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하고 기뻐하시고 아름다운 뜻이 무엇인지 발견하게 하옵시고 우리 삶 속에서 삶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쓰임받기를 소망하오니 늘 주님의 울타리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을 따라 살아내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사랑으로 섬기며 헌신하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오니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온 교우들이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선하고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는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해낼 수 있는 올 한 해가 되게 하옵시고, 그리하여서 우리 교회가 날로 날로 반석 위에 든든히 세워져 나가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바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잘 감당해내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흩어져 있는 대도의 온 가족들 또한 주님께서 늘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나아가는 것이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나타나게 하옵시고, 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아름다운 공동체로 세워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파송하고 후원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뜨거운 열정과 노력 가운데 주님의 지혜와 강건함을 날마다, 날마다 덧입혀 주시옵소서. 복음을, 복음을 전하는 섬김과 헌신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진리가 나타나게 하옵시고 맡은 사역 가운데 큰 힘을 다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함께하는 모든 가족들 또한 주님께서 지켜주실 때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그 모든 여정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유아유치부부터 청년에 이르기까지 주님께서 그들의 인생을 붙잡아 주시고 어려워져만 가는 이 세상 속에서 믿음과 신앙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늘 붙잡아 주시옵소서. 유아유치부, 아동부, 청소년부 수련회 여름 사역을 안전하게 잘 마치게 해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은혜 가운데 그 모든 일정을 보내게 해주신 주님, 앞으로 그 여름 사역 가운데 받았던 은혜를 누리며 살아내는 우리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남아있는 청년부 수련회 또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계획하는 그 모든 프로그램들 가운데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그 어느 때보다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단기 선교를 준비하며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좋은 일기를 허락해 주시고 모든 선교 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지상 명령이 무엇인지 다시금 깨닫고 복음 들고 전진해 나가기로 깨닫게 되는 귀한 선교 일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 전해야 하는 그 사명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고 모든 일정 가운데 우리의 뜻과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로서 모든 것이 진행되고 있, 진행될 것을 믿으며 소망하며 겸손하게 나아갈 수 있는 선교 일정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병마와 싸우고 있는 그 외로운 싸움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치료의 손길을 덧입혀 주시고 하루빨리 병마가 깨끗이 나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는 손길 가운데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그 모든 병마가 깨끗이 떠나갈 때 하나님께 더욱더 기쁘게 나와 예배하며 찬양하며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교회 환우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위로의 손길을 체험할 수 있게 하시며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환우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